오늘의 주제는 추석 때 선물하기 좋은 술과 마시기 좋은 술입니다. 이런 분들을 모실 수 있다는 거는 또 하나의 큰 영광인 것 같습니다. 2010년 세계 소믈리에 대회 출전, 그다음에 우리나라 소믈리에 1호 동대문 메리어트 호텔의 정하봉 소믈리에십니다.
반갑습니다.
전통주 소믈리에로 활동하고 계시는 전진아 소믈리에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MBC에서 능력자들에 출연하셨던 막걸리 능력자 김기호 대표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세계 World Best Bar 100에서 59위를 한 르챔버의 박성민 대표님이시 오셨습니다.
오늘 먼저 이렇게 주류 업계에서 각 막걸리도 그렇고 위스키도 그렇고 전통주를 연구하시는 분과 이렇게 같은 자리에서 좋은 방송을 너무 영광이게 생각하고요. 소개시켜드릴 와인은 좀 편하게 가족들끼리 주고받을 수 있는 가격대의 와인들을 선정을 했습니다. 이 와인의 이름은 이제 투석 점퍼라는 와인인데요. 투석이라는 게 영어로 저희가 초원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는데, 이 레이블에 지금 각각의 동물들과 그 빨간색 점퍼를 입고 있습니다. 어떤 선물들을 할까 사실 5만 원, 10만 원대에서는 굉장히 선택하기가 고민스러우실 텐데요. 와인 선물을 이렇게 세트로 해가지고 화이트와 레드를 선물해드리면 가격보다 더 이상의 어떤 마음을 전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야, 국가대표 소믈리에가 따라주시는
원샷은 아니죠.
파도를 할까요? 파도를?
파도 타기 할까요? <laughs> 음식하고 먹기도 되게 부담 없고 한국 사람들이 되게 좋아할 향과 맛을 가지고 다 갖추고 있는 거예요. 탄닌도 있고 산도도 있고 그래가지고.
박성민 대표님은 어떠세요? 위스키 하시는 입장에서는.
사실은 바텐더는 바 안에서 모든 술들을 다 공부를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와인도 좀 어느 정도 알고 있어야 되고, 그리고 특히 요즘에는 와인을 사용하는 칵테일들이 조금 많이 이렇게 각광을 받고 있어요.
그렇죠.
그리고 뭐 전통주들이 사실은 지금 이제 계속 품질들이 많이 올라가고 바텐더들도 관심 많이 갖고 있거든요.
가장 다양한 술을 섭렵하고 계실 수도 있겠네요.
깊지는 않아도 넓게는 아마 많이 마셔봤을 것 같아요. 아마. 전 개인적으로는 되게 좋은 와인 같아요. 그냥 그리고 아까 딱 먹었을 때 제가 산적을 바로 딱 말씀드린 거는 그 산미가 굉장히 산적이랑 딱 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약간 먹었을 때 고기가 약간 텁텁하게 느껴질 때, 그리고 기름기가 굉장히 많을 때 이걸 딱 먹으면은 그런, 입안에서 싹 씻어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아주 딱 드는 와인이었어요.
싹 씻은 듯이.
와인을 활용한 칵테일은 요즘 어떤 게?
스페인 요즘에 음식들이 많이 각광받고 있잖아요.
네.
그 스페인 그런 레스토랑들이 월드 베스트 레스토랑에도 많이 선정이 되고 그러기 때문에 우선 상그리아, 버번 위스키가 요즘에 좀 인기가 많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버번 위스키하고 그리고 redwine을 또 섞어서 만든 뉴욕 샤워라는 칵테일이 있어요. 그 두 가지 칵테일 아무래도 조금 인기 많은 것 같아요.
다음 술은 이제 그 가족들하고 먹기 좋은 술이죠?
이름은 밤폭셈이라는 생산자가 만드는 리슬링이고요.
참 오래 살고 볼 일이 이렇게 또 소믈리에님의 이 와인을 직접 이렇게 먹어보리라고는 꿈에도 생각을 못했는데.
아니 또 우린 또 이따가 막걸리 능력자가 따라주는 막걸리 먹을 텐데.
그러게요. 와, 진짜
아우, 저는 잡채 생각나요. 잡채.
가장 한식하고 어울리는 포도 품종을 꼽으라고 하면 저는 리슬링을 꼽을 것 같거든요. 산도가 굉장히 있습니다. 산도가 있기 때문에 어떤 음식하고도 밀리지도 않고요. 추석 음식과 우리나라 한식과 제가 소믈리에로서 굉장히 추천하고 있습니다.
산미가 상당히 좋아서 입이 쫙쫙 느낌이 있는데 우리 약주나 전통주에도 그런 게 많잖아요. 막걸리에도 그렇고.
지금 이런 산미 나는 막걸리 중에서는 금정산성 막걸리, 네, 그리고
한산소곡주 생각보다 단맛 때문에 산도가 없다라고 생각하시는데 굉장히 높은 산도가 높거든요.
아,
사실 저는 이제 한국 와인 쪽에서도 오미로제 같이 오미자로 만든 와인들이 굉장히 이거랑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또 사실 진짜 한산소곡주 같은 경우에는 알코올 도수가 18%거든요.
그렇죠. 예.
소주보다 굉장히 높은데도 단맛과 산도의 밸런스가 잘 맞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냥 마시다 보다 보면 이제 앉은뱅이 술이라고 불리기도 하고, 네.
안진뱅이 술이라고도 하고, 네. <laughs>
또 저희 집 같은 경우는 술을 되게 좋아해서 제주로 한산소곡주를 올리면 안 돼요. 낮에 그걸 다 1리터, 1.8리터 다 마시기 때문에, 네.
<laughs> 아, 흔히 저희가 이렇게 어머니, 아버님도 못 알아본다는.
그래서 어머님이 저녁에 음식을 안 해주세요.
예.
술을 이제 하셔가지고, 네.
갑자기 든 생각인데 명절에 집에서 낮에 꺼내놓으면 안 되는 술이 또 뭐가 있을까요? 한산소곡주가 있을 것 같고.
탁주 중에서는 이상원 탁주라고요. 네, 19도 자연 발효로는 이제 최고의 도수죠.
그러겠네요.
네네, 19도 이제 간혹 가족 모임하다 보면 꼭 명절 때 자리가 즐겁지만은 않아요.
19도. 예, 예.
꼭 불청객이 한두 명씩 있고 취업이나 결혼 문제를 괜히 들쑤시는 분들도 계시고 할 때 잠재우는 술로 제가 이제 이상원 탁주를 가지고 오려고 그랬는데 개수가 많습니다. 그래서 잘라줬는데 이렇게라도 좀 소개를 하겠습니다.
아, 그럼 트러블이 생긴 사람한테 먹이면
사실 맞아요. 명절 스트레스는 빼놓을 수가 없는데 그럼 잠재우는 술은 와인과 위스키는 뭐가 있을까요?
보통 쉐리나 포토 와인들은 단맛이 좀 더 나서 그러니까 보통 한 19도에서 20도 정도 되기 때문에 아까 말씀하셨던 대로 그런 단맛이 나는 술들은 이렇게 대부분 다 훌쩍훌쩍 좋아들 하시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원래는 좀 조그마한 잔에 드리는데 보기 싫으니까 그냥 큰 와인잔에다가 따라주면 지금 얘기하신 대로 쉽게 이렇게 잠들지 않을까.
위스키는 어떨까요?
우선은 위스키는 처음에 증류가 다 끝났을 때 무조건 94.8도가 돼야 돼요. 스코틀랜드 법상 원래 그렇게 돼 있어요. 과세 대상이 안 되는 거예요. 위스키란 말도 붙일 수가 없고요. 증류가 끝난 다음에 오크통에 넣어서 숙성을 시키죠. 기본적으로 3년 이상 무조건 숙성을 시켜야 되고, 근데 보통 위스키를 보면은 보통 한 12년산, 뭐 15년산 이렇게 가잖아요. 그렇게 숙성을 시키게 되면은 그럼 한 50도에서 60도가 됩니다. 거기다가 물을 타요. 예, 왜 지하세계에서 물 타서 술 판다고 하죠. <laughs> 네, 근데 실제로 원래 물을 탈 수가 있어요. 왜냐하면은 위스키는 병 안에 들어가 있을 때 40도가 넘으면은 그러면 위스키란 말도 붙일 수가 있거든요. 예, 생산자 입장에서는 40도만 넘으면 되니까 양을 많이 늘릴 수가 있잖아요. 물 타면요. 그런 애들 말고 cask strength라고 불리는 위스키들이 있어요. 오크통 안에 있는 그대로의 도수를 병입을 한 제품들이 있습니다. 원액을 그대로 마시는 거기 때문에 향이라든지 그런 맛 자체가 굉장히 진하고 달콤해요. 그 cask strength 제품들은 거의 다 쉐리 와인을 담아서 또는 오크통에다가 숙성을 시키는 경우가 되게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단맛들이 되게 많이 나거든요. 그러면 이제 다네 하면서 드시다 보면은 <laughs> 특히나 좀 여자분들은 그런 맛도 이렇게 좋아하니까.
은근 작업주를 <laughs> 하시는 것 같은데 <laughs> 작업주 얘기를 가고 계시는데.
계속 지금 작업주 쪽으로 흘러가시는데, 근데 이게 이런 저 오늘 소개해준 술보다 지금 이제 그 잠재우는 술이 더 판매량이 늘어나지 않을까 걱정이 좀 되네요.
<laughs>
<laughs>
그럴 수도 있겠네요. <laughs>
다음에는 막걸리로 넘어가 보세요. 네.
원샷으로 갈까요, 그러면? 네.
파도로 가죠.
파도, 그러면은 이쪽부터.
파도 갑시다.